네, 민주애국 시민 여러분, 제가 엊그저께 방송에서 윤석열이의 석방, 석방이 또 임박했다. 네, 그 이 차 구속영장이 지난 칠월 달에 특수공무집행방해 등으로 나왔는데, 예, 구속영장은 그 유효기간이 몇 개월이다? 육 개월, 육 개월. 네, 그래서 이제, 어, 일월, 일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일월 십팔일까지, 예, 육 개월이 지나면 자정공시에, 일월 십팔일 자정공시에 석방해야 됩니다. 석방. 그러면 계속, 어, 석방을 안 시키려면 역시 똑같이 새로운, 새로운 제삼 차 구속영장을 법원으로부터 또 받아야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내란 특검이 삼 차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받아내려고 하는 그 범죄 사실은, 범죄 사실은, 어, <laughs> 지금 여기 병원입니다. 네. 그 범죄 사실은 외환죄 중에 일반 이적죄, 일반 이적죄, 예, 북한 평양에 드론기를, 어, 보냈다. 그런데 그 드론기가, 예, 추락해가지고 우리나라의 드론기 제조 기술이 북한으로 넘어갔다. 그럼으로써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저해했고 적국의 군사상 이익을 줬다. 아, 이게 일반 이적죄죠. 일반 이적죄. 네, 외환죄 중에 하나다. 예. 예, 그, 그, 이제 이 일반 이적죄로 지금 구속영장을 받아낼 수가 있느냐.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이 문제는 그 제일 나쁜 놈들, 이 쿠데타를 모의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그 다음에 예, 여인형 방첩사령관, 네, 같은 고등학교. 제 막 고등학교 이름은 뭐 제가 뭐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예, 같은 고등학교 선후배들끼리, 어, 윤석열이 하고 이 삼인방 이자들, 어, 이자들이 쿠데타의 가장 그 악당들이잖아요. 예, 이 사람 세 명 다, 예, 지금 일반 이적죄 이걸로, 어, 구속영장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이걸로 과연 구속영장이 나올 수 있겠는가?
어이, 북한에다가 어, 그런 공작을 하고 어, 북한의 그런 어떤 그 이 남한에 대한 어, 군사적 공격을 유도하고 이제 그런 걸 명분으로 어, 쿠데타를 일으키고 그 당연히 당연히 구속영장이 나와야지. 어, 그렇지만 법률이라는 건 그만큼 꼼꼼하게 예, 증거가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문제는 뭐냐? 지난 칠월, 칠월 이십일일 날 이 드론 작전을 어, 가장 잘 아는 드론 작전 사령부 사령관인 김용대 사령관이 예, 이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기각이 됐습니다. 김용대 사령관 구속을 못 시켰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불구속 기소도 못했습니다. 예, 이걸로 유죄 판결을 받을 수 없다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김용대 사령관의 사례를 보면 구속영장도 못 받는다. 유죄 판결도 못 받는다. 예. 그렇다면 지금 가장 전문적으로 내용을 잘 아는 분도 이런데, 어뭐 내용도 잘 모를 어뭐 윤석열 대통령 등 이, 이 사람들이 구속영장이 나올 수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저는 에, 영장 나오는 게 거의 가능성이 없다고 봅니다. 유죄 판결도 받는 것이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면 큰일이잖아요. 예? 이제 이 자들이 막 어, 거리로 활보하고 다녀. 그냥 윤석열이가 일월 십구일부터 개 데리고 돌아다니고 뭐, 아, 이거 지금 어, 국민들 어, 지금 이게 이제 고환율에다가 막 지금 나라가 어, 힘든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어, 이, 이, 이걸 참을 수 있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그 어, 분노가 또 날아갈 거 아니에요. 어? 일을 이렇게 못하냐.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무 쉬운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 아직까지 기소하지 아니한 윤석열이의 범죄 중에 음, 구속이 아주 쉽게 구속영장이 나오는 그런 범죄들이 많이 남아있다 이 말이죠. 많이 남아있습니다. 어, 구속이 제일 쉽게 나오는 범죄가 뭐죠? 돈 먹은 거예요. 돈 먹은 거. 어, 또는 명품 이런 명품 이런 거 받아 먹은 거. 지금 아직 많이 있잖아요.
예, 뭐 있죠? 서희건설, 다이아, <laughs> 이우환 화백, 그림, 그 김상민 검사 자기 공천 받으려고 어, 김건희 통해서 김건희 오빠 김진우가 숨겨놨잖아요. 이우환 화백, 그림. 서희건설은 자기 사위 국무총리실의 비서실장으로 앉혔잖아요. 예. 그리고 안기부, 아, 국정원, 아, 어, 또 법률특보로 앉혔잖아요. 그 대가로, 그 대가로, 어, 다이아, 어, 김건희 통해서 줬다. 뭐 많잖아요. 어, 많잖아. 어, 예. 어, 그런 게 전부 구속이에요. 그건 다. 어, 돈이니까 돈. 어, 그 공무원이 대가성 있게 돈이나 금품을 받으면 뇌물죄죠. 뇌물죄는 어, 천만 원에 일 년, 일억이면 십 년. 그리고 지금 김건희와 함께 김건희는 돈을 받고 윤석열이는 권력을 이용해서 그런 자리를 주고, <laughs> 이거 뭐 딱 부부가 공동정범이죠. 김건희가 공무원이, 공무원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것은 공무원의 범죄인 뇌물죄의 공동정범이 된다. 형법 삼십삼 조에 있습니다. 형법 삼십삼 조, 어, 삼십삼, 삼십삼, 트리오. 네, 형법 삼십삼. 예, 부부가 다, 예, 공무원의 뇌물죄로, 어, 공동정범으로 처벌받게 된다. 이 형법 삼십삼 조가 위력을 발휘한 사건이 박근혜 대통령 플러스 최순실, 예, 그 사건입니다. 박근혜 플러스 최순실. 음. 그러니까 형법 삼십삼 조에 의해서, 예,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예, 다이아 받고 그냥 금돼지 이배용, 예, 국가교육위원장 이배용 할머니 금돼지 받아 챙기고, 이 전부, 네, 어, 그게 합해서 금액이 그 다이아 이런 거 금액이, 어, 일억이면, 일억이면 징역 십 년, 십억이면 징역 백 년입니다. 백 년 부부가. <laughs> 네. 무조건, 예, 이거는 무조건 구속영장이 가장 쉽게 나온다.
그러니, 그러니 우리 국민들, 어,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조은석 내란 특검은, 예, 김건희 특검으로부터 그 사건 넘겨받던가, 또는 뭐 김건희 특검이 직접 구속영장 청구하면 되죠. 어, 그게 또 정석이죠. 네, 항상 기본을 잘 다지면 어려운 문제를 잘 풀 수 있다. 예, 수학의 정석, <laughs> 고등학교 때 배운 수학의 정석에서 깨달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후원 감사합니다.